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 직거래 매장 및 식당 우수 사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메이저 브랜드, 서브 브랜드, 프라임 브랜드 세 종류로 운영됩니다. 메이저 브랜드는 1등급 이상의 거세우에게, 서브 브랜드는 번식 암소 및 1등급 미만의 거세우에게, 프라임 브랜드는 생후 33에서 36개월에 출하되는 암소에게만 붙여집니다. 각 브랜드의 특징은 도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표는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 사육 현황과 연도별 도축 현황입니다. 특이한 점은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가 2012년부터 서브 브랜드가 출하되면서 사육 농가의 번식 암소의 부가가치가 상승했고 그에 따라 농가의 소득 증대 향상에 기여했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횡성축협 한우 유통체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의 유통은 중간 상인 및 중간 마진 없이 생산 농가와의 직거래로 도축 물량 전 두수를 브랜드 판매장 및 식당, 인터넷, 대형마트 등으로 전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생산 농가는 사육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브랜드 관리 주체인 횡성축협이 각종 환원사업과 기술 지도를 통해 생산 농가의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생산 농가에서 출하하는 축산물을 전량 소비자와의 직거래를 통해 판매하여 그 수익을 다시 농가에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이야말로 협동조합 이념과 가장 잘 맞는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횡성축협 하나로마트는 관내 조합원이 생산한 농산물을 직거래 장터와 횡성축협 쇼핑몰을 이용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횡성축협 한우와 더불어 지역 농산물 홍보에도 큰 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직거래 장터는 소비자와 생산자를 바로 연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생산 농가에서는 유통비용을 절약하게 되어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되며 횡성축협은 찾아주시는 소비자들에게는 안전한 농축산물을 판매하기 때문에 생산자와 소비자 모두를 위한 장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는 한우프라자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는 소비자를 위해 만들어진 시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먼 곳에서 횡성축협 한우를 찾아오는 소비자를 위해 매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볼거리와 문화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수 있는 농경문화 전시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프라자의 매출 현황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횡성축협 한우를 구매하는 소비자를 대상으로 매년 신청을 받아 시행하는 고구마 심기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며 횡성축협 한우 관광목장인 임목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소비자들은 횡성축협 한우가 어떻게 크고 자라는지 한눈에 볼 수 있고 소비자가 직접 사료도 주고 풀도 줄 수 있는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횡성축협은 농축산물을 판매하는 데에만 전념하지 않고 소비자와 교류를 통하여 같이 상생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이 매출 증대로 이어지고 생산 농가의 판로 확대에 큰 도움이 되어 경제사업 활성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횡성축협 한우 브랜드 직거래 매장 및 식당 우수 사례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